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v.UP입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은 사이의 전쟁이 발발하면서 시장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개요를 한번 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건 어제 기사인데 이스라엘은 이란을 공격하기 전에 미리 미국에게 통보를 해둔 상태예요. 우리 시간으로는 오늘 아침이고 이스라엘 시간으로는 이른 새벽에 공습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도 테헤란을 폭격을 했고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그 중에서도 이란 혁명수비대 총사령관이나 주요 군부 인물들 그리고 핵시설 과학자들이 주로 폭격을 당해서 요인 암살을 당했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단독 행동이라고 어느 정도 좀 발을 떼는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이란은 공식 성명을 발표하지 않은 상태지만 이란 국방부는 뭐 핵미사일 보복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해둔 상태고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은 하락을 하고 있는 거죠. 보시면 오늘 오전에 개전하자마자 음봉이 쭉 나와서 약 마이너스 4% 정도 되는 하락을 보여줬는데 그래도 지금은 아랫꼬리가 좀 나오고 있죠. 하지만 안심하면 안 되는 게 지금 이게 미국의 시장이 닫혔을 때 미국의 이제 기관들의 활동이 잠잠할 때 하락이 나온 거라서요. 오늘 저녁 한국 시간으로 저녁이 되면은 미국이 낮이 되겠죠. 그렇게 돼서 이제 기관들의 활동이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이 되면은 안전자산 선호와 함께 덤핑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기관 물량이 좀 덤핑이 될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반등 나올 때 따라서 추격해서 들어가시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하락이 정말 장기화될 것 같지는 않은 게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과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다 겪어봐서 알겠지만 전쟁 초기에 하락을 하고 전쟁이 중기에 접어들면은 또 시장이 적응하면서 반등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전쟁이 정말 핵전쟁까지 번지지 않는 이상은 아마 낙폭은 한정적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하락했을 때 어디서 지지받아줄 수 있을까를 좀 보자면 저는 99K를 보고 있습니다. 99K 언저리가 시장이 하락했을 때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잠재적 반등 자리고요. 이 자리에 터치했을 때는 단기적으로 한번 롱을 시도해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